여기 디스코장에 있는 것 같은데? 옷을 갈아입어야겠어. 어떤 걸로 할까? 이거. 우와. 좋아. 와. 디스코장으로, 랄랄랄라. 디스코장으로.
어떻게든 디스코장에 갈 거야. 우와. 디스코장으로. Oh yeah. 파티! 드레스 입자! 파티, 파티, 파티! 내 드레스 어딨지? 내 드레스 어딨지?
Oops.
파티에 가고 싶은데.
우와!
파티에 가고 싶어.
우와!
이렇게 입고 가지 않을 거야.
비닐봉지.
온몸이 가려워. 이건 별로야.
공주님.
오. 어.
잠깐, 잠깐, 아빠가 어떻게 해볼게. 찾았다, 찾았어. 엄마 거야.
엄마 거? 멋지다.
오. <gasps> 원피스가 준비됐어.
도와줘. 내 드레스. 내 드레스. <laughs>
더 가지고 왔어.
이제 어떤 걸 입을까?
오, 이런.
어, 아빠.
나스티아, 안녕. 오늘은 영화를 보러 갈 거니까 준비해.
극장 좋아. 어, 좋은 생각이야.
우와.
나스티아, 아빠야. 가자.
준비됐어. 이뻐요?
어이어이어이, 세수해야지. 나스티아, 이거로 배워봐.